안녕하십니까, 최주부입니다. 공무원연금 넌 너무 이상적이야 라고 제목에 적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교사의 예상연금 수령액에 대한 영상을 보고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 중에서 물가 상승에 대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30년 뒤의 가치는 물가가 오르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연금은 물가를 못 따라간다. 모두 맞는 말씀입니다. 내 연금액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계속 오르면 연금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다행하게도 공무원연금제도는 잘 만들어졌습니다. 과연 물가를 어떻게 반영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최초 퇴직연금액을 계산하는 식은 평균 기준소득월액 곱하기 재직기간별 적용 비율 곱하기 재직연수 곱하기 연도별 지급률입니다. 여기서 물가와 관련 있는 것은 평균 기준소득월액입니다. 단순히 기준소득월액의 평균이 아닌 물가를 반영한 기준소득월액의 평균이기 때문입니다. 공무원연금법 제3조 5항을 보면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매년 기준소득월액을 공무원 보수 인상률 등을 고려하여 급여의 사유가 발생한 날에 현재 가치로 환산한 후 합한 금액을 재직기간으로 나눈 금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무원연금법 시행령 제10조에는 현재 가치로 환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준소득월액에 공무원 보수 인상률에 1을 더한 숫자를 차례대로 곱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A라는 사람이 2010년부터 2019년까지 표와 같은 기준소득월액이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2020년에 퇴직연금을 받기 위해 평균 기준소득월액을 구해야 하는데 표에 있는 기준소득월액을 단순히 더해서 10으로 나눈 390만원은 물가를 반영하지 않은 값입니다. 2010년에 300만원과 2020년에 300만원은 가치가 다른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각 연도별로 공무원 보수 인상률을 포함해서 계산을 하면 기준소득월액을 2020년 기준으로 현재 가치화할 수 있습니다. 그럼 A의 10년간 기준소득월액을 현재 가치화해 보겠습니다. 이 표는 A의 10년간 기준소득월액을 퇴직일인 2020년 기준으로 현재 가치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2015년의 기준소득월액 400만원을 현재 가치화하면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연도별로 공무원 보수 인상률에 1을 더한 값을 모두 곱한 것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각 연도별로 현재 가치로 환산한 기준소득월액의 평균을 구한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약 450만원이 나옵니다. 단순 평균보다 무려 60만원 정도 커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현재 가치화를 하기 때문에 물가를 반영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공무원 보수 인상률이 물가 인상만큼 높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있는 그래프는 통계청에서 나온 2008년 이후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표는 2008년 이후 공무원 보수 인상률입니다. 최근 10년간은 소비자 물가지수의 상승률보다 공무원 보수 인상률이 더 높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초 연금액은 물가를 반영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연금 지급 후에도 연금액은 물가를 반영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공무원연금법 제35조 연금액의 조정에 있습니다. 연금인 급여는 통계청장이 매년 고시하는 전년도 전국 소비자 물가 변동률에 해당하는 금액을 매년 늘리거나 줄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와 공무원연금 인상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2009년 물가지수 상승률 2.8%만큼 2010년 연금이 인상되었으며 2010년 물가지수 상승률 2.9%만큼 2011년 연금이 인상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년도 물가지수 상승률만큼 다음해 연금이 인상되는 것입니다. 다만 2016년도 공무원연금 개혁으로 인해 2016년부터 2020년까지 5년간은 연금을 동결하여 인상률이 0%입니다. 지금까지 공무원연금이 이상적인 연금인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물가를 반영한다고 이상적인 연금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지나친 것일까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